Fifteen.
오늘도 나홀로 식당이요. 비가 안 그칠 것 같은데. 이 불이. 와, 큰일 났다. 씨. 비상. 아, 미치겠다. 이거 밥 어떻게 해야 돼? 저 감자도 안 된 걸 거 아니야. 아이씨. 야, 진짜 신기하다. 오늘 또 교훈이 있네. 에? 그 사장 앞에서 호주머니 손 좀 뺍시다, 그거. 그거 참 사람이 이거. 예? 네. 그걸로 된다고? 어, 잘 되네. 어, 좋다. 어, 이런 것도 역시 사람은. 아, 야. 네. 야, 이건 뭐 밥 좀 되겠는데? 야, 이제는 열어봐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거 열어봐도 돼. 큰 문제 없어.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봤어. 어, 되게 그, 그거 봤어. 그 색깔의 빛을 봤어요. 그 색깔의 빛을 봤어요. 옥수수 그 하얗게 이제 얘가 좀 약간 또, 어, 봤어. 나랑 눈 마주쳤어요, 지금요. 살짝 웃으면서. 어, 감사합니다. 어. 제발. 안락수나무. 눈 마주쳤어요. 눈 마주쳤어요. 예. 눈 마주쳤어요. 예, 감자가 얘기했어요. 미안했다고 아까. 뭔가, 어? 오늘은 미안한데 삼만 원씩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나를. 이 노력과 이게 됐어, 끝. 아, 계란, 파, 파기름 먼저 내야 되는구나. 진간장 한 큰술, 식용유 네 큰술. 아, 주문 들어와도 이거, 아, 나 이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느낌에. 우리 볶음밥 한번 메뉴로 닭가슴살 해가지고.
매워? 이거 먹을래 그럼?
애기들 먹기 좀 매워서, 어. 어, 더럽게 무겁다, 야, 이거. 와, 이게 뭐가 이렇게 많은 것 같은 느낌 나지?
파기름 낼 땐 얘가 좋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야, 이 정도 골고루 두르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느낌에. 그러면은 근데 이것도 많이 준비해놔야 되겠다. 아, 씨, 무슨 이거 하루 종일 자르다가 말겠다. 당근을 같이 볶아주면 돼요, 이렇게. 밀어줘요, 일로. 한 장. 후추가 있어서 후추를 처음에 이렇게 해서 맛있는 얘를 이렇게 올려주면 끝입니다. 예쁘죠? 어. 어, 근데 맛있다. 어, 고소하다. 이거에다가 짜글이 국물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죠? 얼마나 예쁜 모양 나오나 보자, 너 볶을 때. 너무 많아. 에이, 터트릴 때 소리 나면 재밌을 텐데. 뽁! 뭐 소리 나면은 소리도 없어, 얘는. 빨간색이 예뻐요? 노란색이 예뻐요? 노릇노릇하게. 오, 야, 꽃핀 것 같다, 근데. 다 넣는 거예요. 내가 원했던 그 소세지 야채 볶음 맛이었으면 좋겠다. 아, 그. 콩나물? 드시기 편하게 해요, 저는. 감자 있고, 짜글이 두부찌개. 시간 다 됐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이 식당 오픈합니다. 아, 어서 오세요. 오, 아들 운동선수요? 그 아들 축구? 수영! 미래 국가대표 우리 또 수영선수. 어, 뭐, 뭐 보여줄까?
네네. 그래, 두 개, 두 개.
그냥 두 개 두 개 하고.
A, A, B 두 개, 두 개.
자, 올 들어왔어요, 올. 그러면 이제 그거 하고 볶음밥 어떻게, 뭘 어떻게 시작을 해야 돼요? 먼저 고기를 넣어줍니다. 이야, 이거 고기가 많으니까 썰다 끝나겠다, 썰다가. 야, 누가 왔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둘둘 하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
둘둘 하나? 어, 편안하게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거 먼저 나갈게요. 밥, 밥 퍼어요? 네. 아, 어서 오세요. 자, 돼지고기, 감자, 짜글이. 어서 오세요. 아, 지금 오셨어요? 두 분? 아, 같이시요? 어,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바로 또 올려야 돼요. 두 개. 아, 이게. 어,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어서 오세요. 웰컴. 와, 장난 아니네. 한 번에 오시니까.
나홀로 이식당. 장관님, 잠 잘 주무시겠는데? 어? 살면서 이렇게 <laughs> 이런 적 없죠? 감자밭에서 노래 그거 딱 불러주면 되게 멋있는데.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야, 박수 감사합니다.